어, 역사를 돌아보면 빛나는 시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밝은 빛이 비춰지고 그 말씀의 빛이 역사를 환히 비추어서 그 빛 가운데 걸어가는 성도들, 빛 가운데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어 왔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만끽하며 누렸던 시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역사 가운데는 참 어둡고 참혹한 시간들도 있었죠. 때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때와 같이 어떠한 이상도 어떠한 계시도 나타나지 않던 시대도 있었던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그런 은혜의 시대도 이야기하지만 어두웠던 시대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사기의 내용이 되겠죠. 사사기 마지막 구절 여러분 읽으신 것처럼 이렇게 증언하고 있죠. 이 시대를 대표하는 표현이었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 이 어두움을 설명하는 이 말씀, 사실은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는 시대, 참혹한 현실이었고 주권자가 계시지 않은 상태, 모두가 혼란스럽고 방황하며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는 세대였던 것이죠. 분명히 우리 어제 함께 읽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고백하지 않았던가요? 기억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잊지 않겠습니다. 했건만, 그러나 그들은 얼마 안 가 하나님을 완전히 잊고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에게 가득했던 우상숭배들, 도덕 윤리적 타락들, 그리고 한 지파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지파가 분노하여 또 그 지파를 진멸하는 이러한 사건까지도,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잊어버리고 그 언약을 배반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분명히 조금 전까지 하나님을 기억하겠습니다. 돌을 세워 기념하며 이 돌을 보며 이것이 우리에게 증언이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들이 얼마 안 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타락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우리의 본성이구나. 입술의 고백을 신뢰할 수가 없구나. 우리의 완전한 타락, 우리의 전적인 타락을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을 때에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없고 빛을 찾을 수도 없을 그때에 하나님은 그 어두움의 한복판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 이야기가 이어지는 룻기서의 이야기인 것이죠. 한 여인의 결단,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한 이방 여인의 결단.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라는 그 한마디의 고백이 그 어두운 구속사의 길을 새롭게 열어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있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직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직시하고 무엇을 인정해야 할까요? 오늘 이 표현을 잘 마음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 저희 아이들이 설교를 잘 메모했나 확인했더니 엉뚱한 말들이 써 있더라고요. 이것을 꼭 써두어야겠습니다. 직시하라, 인정하라. 무엇을 직시하고 무엇을 인정해야 할까요? 우리의 어두움의 현실을 직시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자세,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자세인 줄 믿습니다. 사사기에는 이 똑같은 표현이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십칠 장 육 절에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똑같은 표현이 두 번 나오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럼 동일한 어구가 동일한 문장이 두 번이나 반복된다는 것은 이 시대가 정말로 회복 불가능한 무질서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설명해 주기도 하죠. 이 시대의 어둠이 얼마나 짙었는지 한번 우리 말씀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얼마 안 가 우상들을 자신의 가정에 들이기 시작합니다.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도 동시에 이 가나안 땅의 문화 가운데 젖어들면서 우상을 섬기게 되죠. 사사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읽어주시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이 모든 표현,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정리되어지죠. 여호와를 버렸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로 진노하시게 하였다라고 표현하는 이 모든 타락들, 은으로 우상을 만들어내고 자기 집에 신당을 세우고 심지어 뒤에 더 보시겠는데요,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기까지 합니다. 지나가던 레위 청년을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마음대로 삼는 장면까지 율법이 다 무너지는 상황이죠. 십칠 장 사 절도 한번 보실까요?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가 은장새기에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미가라는 사람, 그 어머니의 은으로 신상을 만들었고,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열 가지에 주신 계명, 명령 가운데 이 계명을 명확하게 위반한 행동이었죠. 더 나아가서 자기 집에 신당을 세웠고 제사장 제도를, 제사장의 체제를 자기 마음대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무시되는 시대. 여러분, 율법의 시대였음에도 율법을 무시하는 시대. 얼마나 겁이 없는 시대입니까? 얼마나 두려움에 떨어야 하는 시대입니까? 그럼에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고 무서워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세대라는 것이죠. 심지어 미가가 레위 청년을 제사장으로 세운 뒤에 기뻐하며 말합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거야. 우리 가정에 제사장을 세웠으니 복을 주실 거야. 아니요, 천만의 말씀이었죠. 그것은 철저하게 자기 신앙이었고 자기 만족이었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 제사장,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 거짓된 믿음, 거짓된 열심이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어떠한 노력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어떠한 열심이 귀하게 보일지라도 여러분, 그 뜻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아니하면, 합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될 수 없음을 여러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방금 이야기한 이 미가 사건이 한 개인과 가정의 타락이라면 넘어가서 십팔 장, 사사기 십팔 장에서는 이스라엘 전체의 타락을 보여줍니다. 지파 전체의 타락을 보여주죠. 왜냐하면 미가의 그 우상을 섬기는 일과 제사장을 세웠던 일이 단 지파에 의해 이것이 무너지게 되어지거든요. 그리고 결국에는 한 지파가 집단적으로 우상숭배의 길로 들어서게 되어지는데, 잠깐 스토리를 설명해 드리면 단 지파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 하나님이 주신 땅을 온전히 차지하지 못합니다. 남겨둔 채로, 온전히 정복하지 못한 채로 또다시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섭니다. 그런데 결국 여러분, 그들의 문제는 땅을 정복하느냐 정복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있음에 그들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미가의 집 제사장에게 찾아와 형식적으로 묻지만 결국에는 자기들이 원하는 대답만 듣고 자기들 뜻대로 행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는 하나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단지파는 미가의 집에서 만든 신상과 그리고 제사장을 탈취해 빼앗아 갑니다. 그리고 미가가 말하기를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마저도 너희가 빼앗아 갔으니 나에게 무엇이 남아있냐라면서 절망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미가가 뭐라고 고백했다고요? 내가 만든 신과 제사장을 너희가 빼앗아 갔다. 스스로 고백하는 것이죠. 스스로 죄를 고백했어요. 이 신들이 무엇이라고요? 내가 만든 신, 나의 우상들. 다시 말하면 미가의 신이 빼앗겼다는 것은 말 그대로입니다. 빼앗아 갈 수 있는 신, 그것은 신이라 말할 수 없겠죠. 누가 신을 빼앗아 갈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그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증거이죠. 참 신이 아니라는 증거이죠. 내가 만든 신, 내가 세운 제사장. 누가 제사장을 세웁니까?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내가 세운 제사장은 결코 제사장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단지파는 역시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우상을 빼앗아가 그것이 우리에게 도움을 줄 것처럼 착각하였죠. 제사장을 빼앗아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지라고 착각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선택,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는 잘못된 신앙, 그것은 결국 공동체 전체를 죄악으로, 파멸의 길로 가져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십구 장으로 넘어가면요, 십구 장과 이십 장이 이 사사기의 가장 짙은 어두움이라 말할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이제 장면이 바뀌냐면 십구 장에는 레위인의 첩 사건이 나오고요. 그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윤리적으로 얼마나 타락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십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는 지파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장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생각해 보십시오. 그 광야를 지나 그 정복 전쟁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 찬양하며 영광스럽게 이 땅에 들어왔지만 지금 사사기 끝에는 어떻게 되었다고요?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동족 상잔의 비극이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한 레위인과 그의 첩 이야기는 사사시대에 얼마나 짙은 어둠이 있는지를, 기브아 사람들이 밤새 성적인 폭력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첩을 집단적으로 학대하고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마치 소돔 땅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소돔의 그 타락이 우리에게 떠오르죠. 이스라엘이 이 약속의 땅에서조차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사회가 되었을 때에 나타나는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가 행하는 행동은 온 역사를 통틀어 이렇게 동일한 성적 타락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기브아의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지파가, 이스라엘 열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를 심판합니다. 그런데 정당한 심판이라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심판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분노하는, 절제하지 못하는 감정으로 보였던 폭력이었죠. 전쟁을 합니다. 두 차례의 전쟁을 하지만 큰 피해를 입습니다. 오히려 이 지파들이 패배하고 나서야 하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 번째 전쟁에서야 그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시죠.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베냐민 지파의 진멸이었습니다. 한 지파가 이 땅에서 사라지기 직전까지 가게 되어지죠. 타락을 심판하겠다 시작된 싸움이었지만 결국은 한 민족의 자멸하는 모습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모든 정의, 그 정의가 필요하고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이 없는 정의는 합당치 않고 하나님이 없는 정의는 그저 폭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 베냐민 지파의 진멸한 상태에서 이것을 수습하기 위해 행하는 행동을 보시면 더 가관이죠. 억지로 여인들을 납치해서요, 베냐민 지파에게 아내로 주는 이러한 비윤리적인 일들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해결책이라고 등장했던 것이죠. 얼마나 윤리적으로 타락해 있습니까? 또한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해 있던 시대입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이 시대의 어두움을 설명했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릴까요? 여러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사회가 이 정도로 타락하고 무질서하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해 있다면 깨끗하게 깔끔하게 다 지워버리고 새로 시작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노아의 홍수 사건이 떠오르진 않으십니까? 이 정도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이 정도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시대라면 우리라면, 우리라면, 우리의 마음이라면 다 지워버리고 시작하고 싶을 만큼 이 정도의 무질서라면 회복이 불가능하다 판단이 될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과거의 홍수 사건을 통해 다시는 이렇게 진멸하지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것을 기억하시지 않으셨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잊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이 사사시대 어두움의 본질적인 문제, 결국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 대한 문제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실까요? 그 문제의 해결을 문제 속에서 찾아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요즘 아이들의 공부하는 내용을 보시면 요즘은 국어를 못하면 모든 과목을 할 수가 없을 만큼 지문도 길고 이게 수학 문제인지 국어 문제인지 헷갈릴 만큼 분명히 수학 과목인데 지문이 이만큼씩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걸 다 이해해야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는 말 있잖아요. 문제 속에 해답이 있다. 문제 속에 정답이 있다. 이 사사시대도 저는 동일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문제 속에서 해답을 찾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우리가 직면한 모든 문제에 대한 만능 해답을 드리고 싶어요. 그 해답이 무엇이냐면 우리 처음에 고백한 것처럼요. 문제를, 문제를 직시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 모든 문제의 시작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 모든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것으로 풀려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어떠한 문제도 풀 수 있는 비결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너무 단순하죠. 너무 쉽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지만 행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 아니던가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도 진리는 인정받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독단이라고 진리를 바꾸어 부르기도 하죠. 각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상대주의와 개인주의가 진리로 바뀌어져 있는 이 세상에서 내 방식, 내 뜻대로 행하면, 이렇게 열심히 하면 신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겠지 착각하고 있는 이 시대, 오늘 우리의 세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속을 들여다보면 결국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가져다 사용하는 세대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회복은 다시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온전히 인정하여 모실 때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영원토록, 영원부터 영원까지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은 그 이 시대를 리셋하지 않으시고요, 한 줄기 소망의 빛을 비춰주심으로 어두움을 물리치시죠. 그것이 바로 사사기 시대에 암울했던 이 짙은 어두움 속에 룻의 이야기를 통하여 밝은 빛을 주셨던 것이죠. 어제와 유사합니다. 여러분, 회복은 한 개인의 결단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전혀 상관이 없는 이방 여인으로부터. 룻이 남편을 잃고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에서 시어머니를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무모한 결정이기도 했죠. 그러나 이 결단이 단순히 한 가족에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가정의 스토리를 주목하시면서 룻기 일 장 십육 절 우리 다시 한 번만 읽어보실까요? 시작. 룻이 이르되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이 작은 고백이 구속사의 새로운 출발이 됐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룻이 알았을까요? 룻은 알았을까요? 자신의 이러한 고백이, 그 작은 결정과 선택이 메시아의 계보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그녀가 알았을까요? 우리 룻기 사 장으로 넘어가실게요. 룻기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룻기의 마지막 부분을 읽을 때 전율이 돋습니다. 여러분 안 그러신가요? 룻기를 읽을 때마다 이 마지막 사 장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죠. 다윗까지 이어지는 계보, 그리고 그 계보가 다윗에게서 끝나지 않고 어디까지 갑니까, 여러분? 우리 족보를 하나 띄워드릴게요. 같이 한번 사람 이름 읽어볼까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 베레스, 헤스론, 람, 아미나답, 나손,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그리고 어디까지요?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아스의 아내가 되어지는 룻. 그 스토리도 오늘 다 말할 수는 없지만 룻기를 묵상하시고 룻기를 읽으시고 또 룻기의 말씀을 설교로 들으시면서 우리가 깨달았던 대로 하나님은 사람의 계획 그 이상의 일들을 행하심으로, 그리고 이 역사의 어두움 속에서 룻이라는 한 여인을 통하여, 보잘것없는 한 이방 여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사의 길을 빛으로 비춰주신 이 놀라운 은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연결되어지는 이 구속사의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 절망의 시대에도 어두움의 시대에도 구속사를 여전히 이어가시는 하나님. 사람은 실패하고 사람은 무너지고 사람은 타락하지만 하나님의 언약과 그 구원의 계획은 결코 흔들리지 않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결정하는 여러분의 작은 신앙의 고백이, 작은 믿음의 고백이 지금은 당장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작아 보일지라도 여러분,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자녀 세대 또 그 다음 세대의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실 것입니다. 그 작은 일이 무엇일지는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고백하는 어떠한 신앙 고백 그 한마디가 우리 가정에 다시금 가정예배를 쌓는 그 가정예배의 제단이, 혹은 다시금 여러분이 하루하루 말씀을 펴서 말씀을 읽고 깊이 묵상하며 그 은혜를 깨닫는 그 작은 한 시간이 하나님의 구속사의 역사를 이어가는 놀라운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역사 전체를 펼쳐놓고 보면 우리 열방교회도 단 하나의 점과 같이 아주 작은 믿음의 공동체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사사기 어두움은 칠흑같이 단 한 점의 빛도 발견할 수 없을 만큼 깊었습니다. 그러나 한 줄기 빛이 이방으로부터 들어와서 그 빛이 이스라엘의 계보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 룻기에 나오는 이 빛은 어둠을 물리치고도 남는 밝음이 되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완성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될 것이 그 빛은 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셨다는 것이죠. 룻을 통하여 밝은 빛이 비춰졌던 것이죠. 룻은 통로였던 것입니다. 언제나 구원의 역사에 이 구속사의 주인공은 사람이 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어두움을 뚫고 진리의 빛을 비춰주시는 분이시죠. 예수님은 그저 빛이시죠. 예수님은 그저 빛이십니다. 우리의 빛 되신 주님. 그래서 우리는 우리 어두움을 직시하면서 동시에 그 어두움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작은 믿음의 고백과 결단으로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저는 우리 열방의 모든 가족들이 한 사람 한 사람, 한 성도 한 성도가 어린 아이들로부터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지체들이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어지시기를, 이 어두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나타내는 그러한 빛의 통로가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